이왕 이렇게 된 거 선배님이 해주시는 세차 꼭 받고 가고 싶네요.
준비되셨죠?
졸지 마요.
세차장에 다시 선 김낙수. 이번엔 ACT 김부장이 아닌 그냥 인간 김낙수로 10억 사기와 공황장애, 이혼 위기를 넘어 마침내 찾은 그의 선택은 어떨까요? 정성구 대리가 들고 온 반전 카드로 도진우를 상무 자리에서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드디어 김 부장의 긴 여정이 끝납니다. 11회 시청자들은 김낙수가 쏟아낸 눈물에 함께 울었는데요.
야, 그거 좀 내려놓자. 우리, 어?
과연 최종회는 어떤 결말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김낙수는 형의 세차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 보셨나요? 25년 대기업 영업맨의 DNA는 숨길 수 없더라고요. 차 한 대 한 대 정성스럽게 닦는 모습이 마치 ACT 거래처 관리하듯 꼼꼼했습니다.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고 이게 바로 진짜 실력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때 백정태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도진우한테 배신당하고 임원 재계약도 위태로운 상황. 백정태는 김낙수에게 중소기업 임원 자리를 미끼로 던지죠. 도진우한테 복수하고 영업 1팀도 지키고 너도 임원 달 수 있다고 말이에요. 왜냐하면 백정태는 지금 자기 자리 지키려고 ACT에 의도적으로 손해를 입히려는 거거든요. 김낙수가 여기 휘말리면 법적 책임까지 뒤집어 쓸 수 있어요. 백정태는 끝까지 김낙수를 이용하려 했던 겁니다. 김낙수도 이걸 눈치챘을 거예요. 박하진이 던진 말 기억하시나요?
그 알량한 자존심, 그거 지키고 싶었던 거야, 당신은.
차갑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건 박하진의 사랑이었어요. 남편이 또 백정태한테 이용당하고 상처받는 걸 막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진짜로 내려놓고 가족과 함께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 박하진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집이 아니라 남편을 지켜야 한다는 걸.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바로 이어갈게요. 그리고 우리 모두를 울렸던 그 장면. 만취한 김낙수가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하진이가 수겸이가 그렇게 내 등 뒤에서 나를 지켜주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정말 애썼어. 미안하다.
이 장면이 왜 울컥했는지 아세요? 우리도 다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직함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고 남들 시선에 맞춰 자존심 세우고 정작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스스로를 돌보지 못한 경험. 그래서 김낙수는 김 부장과 이별했습니다.
서울자가도 내려놓기로 했고요. 이제 남은 건 하나. 진짜 나로 사는 것. 최종의 예고편을 보면 김낙수가 ACT에 다시 지원합니다.
시원 손세차.
여기서 드라마큐의 뇌피셜. 이건 단순 재입사가 아닙니다. 정성구 대리와 짠 마지막 복수 작전일 것 같아요.
저한테 좋은 기운이 좀 필요하거든요.
인사 발령을 앞둔 도진우를 무너뜨리기 위한 작전이죠. 그럼 정성구 대리가 들고 온 반전 카드는 뭘까요? 정성구는 도진우가 백정태를 배신한 과정, 그리고 황태산 전무와 짜고 ACT에 손해를 끼친 증거를 모두 녹음해뒀을 겁니다. 정성구의 녹음 습관 기억하시죠? 그게 바로 도진우를 무너뜨리는 결정적 무기. 상무 승진한 지 며칠 만에 도진우는 나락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차 대결 장면. 자존심을 버리고 새 차로 ACT에 다시 입사하려는 김 부장. 김낙수는 담담히 말합니다.
졸지 마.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당당한 인간 김낙수로서 마지막 한 방을 날린다는 선언. 진짜 사이다 장면일 겁니다. 드라마큐가 예측하는 최종의 결말. 도진우는 몰락하고 백정태도 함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김낙수는 ACT에서 평범한 세차 직원으로 일하며 가족, 친구들과 함께 진짜 행복을 찾습니다. 서울 집은 팔지만 더 소중한 걸 지키게 되는 거죠. 바로 가족과 자기 자신. 여러분의 나다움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김 부장 이야기를 통해 느낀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드라마도 바로 받아보세요.